엄마들 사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육아도 안 하는 아빠들이 아이를 더 낳고 싶어 한다고. 왜 그럴까요? 아빠들은 퇴근 후 아이의 이쁜 모습만 볼 뿐 진정한 육아 전쟁에는 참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육아 전쟁터에 있는 우리 육아맘들은 여러 심리적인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. 즐겁다가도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다가 아이에게 미안해지면 다시 잘 놀아주다가 또다시 화가 나고, 저 양대지도 회사를 그만두고 처음 육아를 시작했을 때 진심으로 미치고 있다는 기분을 들었습니다. 아이들이 너무나도 이쁘다가 한순간에 빡침, 그러다가 다시 마음 좀 추스르고 애들을 보다가도 또 빡침, 심지어 내가 조울증이 있었나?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아마 육아를 제대로 하고 있다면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실 건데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절대 병이 아닙니다. 화가 나고 소리를 질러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육아는 정말 힘드니까요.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 기복 때문에 스스로 자괴감에 빠지지 마십시오. 스스로를 더 몰아붙이면 안 됩니다. 그냥 아이에게 미안을 감정을 갖되 쿨하게 넘기세요. 다만 이런 경우 아이에게 미안함을 표현하는 것이 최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지금부터 감정 기복을 줄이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. 잘 잔다, 잘 먹는다, 운동을 한다. 너무 뻔한 답인가요? 고작 이런 답을 들으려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너무 뻔한 답에 저도 놀랬지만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. 실제로 부모가 독박 육아를 할 경우 저 세 가지 중에 할 수 있는 것은 얼마나 있을까요? 아이들이 자꾸 깨면 부모도 못 자. 아이들 위주의 요리를 하다 보면 입맛도 없고, 아이들 보다 보면 체력 빠져서 운동하고 싶은 생각도 안 나. 하지만 그래도 꼭 스스로를 챙기세요. 부부간의 대화와 육아를 분담하면서 각자의 시간을 챙기셔야 합니다. 셋 중 하나라도 잘 챙기면 아이가 커감에 따라 나아질 겁니다. 오늘의 결론, 엄마와 아빠가 육아를 분담해서 스트레스도 나누고 아이의 사랑도 나눠 갖자. 참 명심하세요. 육아의 가장 중요한 사람은 아이가 아니고 부모입니다.